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지금 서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오늘 캔들이 굉장히 좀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승이 좀 크게 나와줬는데 양봉 캔들이 등장을 했긴 한데 윗꼬리가 지금 등장을 했어요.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하방 압력이 좀 높아서 윗꼬리가 좀 남겨진 거거든요. 캔들 자체는 흐름이 아직 좋아요. 여기 보시면 이 구간과 예, 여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내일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를 터치하고 이 갭을 메꾸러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. 만약에 여기를 터치하고 나서도 이탈을 한다면 여기 부분까지 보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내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여기를 지켜주는지, 지켜준다면 이 갭을 채우러 올라갈 것이고 장중에 만약에 이탈이 나온다면 여기 하단부까지 보셔야 된다. 여기마저 이탈이 나온다? 그러면 상승물이 좀 다 되돌려줄 가능성이 높아요. 왜냐면 여기서 저항이 좀 여러 번 맞을 때마다 이런 식으로 하락으로 꺾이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하고 이 구간이 좀 잘 보셔야 된다. 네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